안녕하세요. 방금 막 따끈따끈한 소식들을 받았습니다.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이 일 월요일 오전 일곱 시 육 분인데요. 네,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미국에서 나온 AI 관련 뉴스들 정말 많았는데 그중에서도 핵심만 쏙쏙 뽑아서 정리해왔습니다. 오늘 저희가 좀 깊게 파볼 주제는요. AI 에이전트, 이걸 어떻게 훈련시키는지 그 방식이 좀 바뀌고 있다는 거랑요. 또 규제 문제도 있고요. 심지어 바이오 분야랑 에이아이가 만나는 얘기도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이 꼭 아셔야 할 내용일 텐데 제가 최대한 쉽고 재미있게 풀어드릴게요. 아, 근데 본격적인 AI 얘기 전에요. 잠깐 시장 전체에 영향을 줄 만한 뉴스 하나만 먼저 짚고 가죠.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일 일자 블룸버그 보도인데요. 미국 연준이 금리를 혹시 내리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좀 생기면서 달러가 약세를 보이고 있대요.
아, 네. 그 소식 저도 봤습니다.
이게 뭐 신흥국 채권이나 다른 좀 위험자산 쪽에는 좋은 신호일 수도 있다니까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런 큰 그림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진짜 AI 세계로 한번 깊숙이 들어가 볼까요? 오늘 저희 목표는 이 막 쏟아지는 정보들 속에서 진짜 중요한 게 뭔지 핵심을 딱 짚어내고요. 이게 기술 발전이나 또 투자 관점에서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걸 함께 파악해 보는 겁니다. 중간에 뭐 기술 용어 같은 거 나와도 너무 걱정 마세요. 저희가 옆에서 다 풀어드릴게요. 준비되셨죠? 좋습니다. 한번 시작해보죠. 지난 하루 나온 AI 뉴스들을 쭉 보니까 어, 크게 세 가지 흐름이 보이더라고요. 첫째는 AI 에이전트 있잖아요. 스스로 생각하고 움직이는 거. 이걸 훈련시키는 인프라, 특히 환경 쪽에 투자가 늘고 있다는 거고요.
네, 환경이요.
둘째는 AI 챗봇. 이게 아이들한테 괜찮은 건가 하는 걱정 때문에 규제 압박이 커지고 있다는 소식. 마지막은 에이아이로 아예 생명체를 설계하려는 시도가 바이오 쪽에서 나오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거 좀 신기하죠?
네, 정말 그 세 가지가 요즘 AI 분야의 가장 큰 화두인 것 같아요. 이게 다 연결되어 있기도 하고요. 비유를 좀 들어보자면 그 에이전트 훈련 환경이라는 건 AI 선수가 실력을 키우는 뭐랄까 최첨단 가상훈련장 같은 거예요. 현실이랑 비슷하게 만들어 놓고 거기서 막 연습시키는 거죠.
아, 가상훈련장.
네. 그리고 챗봇 규제는 일종의 경기 규칙을 만드는 심판 역할이고요. 특히 청소년 보호 문제, 이거 잘못하면 진짜 퇴장까지 당할 수 있다. 이런 분위기인 거죠.
퇴장이라 무섭네요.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이오랑 AI 결합은 아예 새로운 스포츠 종목을 만드는 약간 확장 리그 같은 느낌? 감염성 미생물 설계 같은 건 가능성도 크지만 위험도 따르니까 안전이나 윤리 논쟁이 붙을 수밖에 없고요. 여기서 이제 투자 관점으로 보면요. 두 가지가 중요해요. 하나는 AI 돌리려면 컴퓨팅, 네트워크, 전력 이런 인프라가 계속 필요하니까 이쪽 수요는 뭐 계속 강할 거다 이거고요.
또 하나는 이제 단순히 기술만 잘 만드는 게 아니라 정책이나 규제 변화에 얼마나 잘 대응하느냐, 이 리스크 관리 능력이 정말 중요해졌다는 점입니다.
아, 리스크 관리 능력.
네. 그래서 단순히 하드웨어 기업들, 뭐 지피유나 서버, 네트워크 장비 만드는 회사들뿐만 아니라 규제 변화에 잘 적응하는 플랫폼이나 애플리케이션 기업들도 눈여겨봐야 한다는 거죠.
네, 그렇군요. 인프라 수요랑 규제 대응 능력, 이 두 가지군요. 특히 첫 번째 흐름, AI 에이전트 훈련, 환경에 투자 늘고 있다는 거. 이게 되게 흥미로운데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일 일자 테크크런치 기사를 보니까 실리콘밸리에서 요즘 이 강화학습 환경, 알엘 환경이라고 하죠. 이걸 만드는 스타트업들이 엄청 주목받고 있다면서요.
네, 맞아요. 알엘 환경.
AI 에이전트가 뭐 실제 웹브라우저 쓰듯이 아니면 업무용 프로그램 다루듯이 그렇게 꾸며진 가상 작업장에서 여러 단계를 막 수행하면서 배운다던데 이게 정확히 뭐예요? AI 잘 모르는 분들도 좀 쉽게 이해할 수 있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그거 쉽게 말하면 에이아이한테 실전 같은 모의고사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모의고사 환경이요?
네. 예를 들어서 고객 응대하는 에이아이면 진짜 고객 문의 같은 가상 시나리오를 수천, 수만 개 만들어서 거기서 대답하는 연습을 시키는 거죠. 아니면 쇼핑 에이아이면 가짜 웹사이트에서 물건 찾고 장바구니 담고 결제하고 이런 걸 계속 반복 훈련시키고요. 중요한 건 그냥 잘했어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왜 실패했는지, 어디서 실수했는지 이런 걸 에이아이가 스스로 깨닫고 배울 수 있게 피드백을 아주 정교하게 주는 환경이라는 점이에요.
아, 피드백까지?
그렇죠. 예전에는 그냥 데이터에 이름표 붙이는 labeling 작업이 중요했다면 이제는 이 환경 자체가 AI 성능을 끌어올리는 새로운 원유 같은 거다. 이런 시각까지 나오고 있어요.
환경이 원유다.
네. 이게 기술적으로도 꽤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런 좋은 환경을 제공하는 회사랑 또 이 환경을 돌리려면 엄청난 계산 능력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지피유 만드는 엔비디아 같은 기업들이 같이 수혜를 보는 그런 구조인 거죠.
와, 에이아이를 위한 맞춤형 실전 모의고사 환경이라니. 세상 진짜 빨리 변하네요. 근데 이렇게 AI 훈련 환경이 중요해지면 당연히 이걸 뒷받침하는 인프라도 중요해지겠죠? 이 얘기는 잠시 후에 더 해보기로 하고요. 먼저 에이아이가 현실이랑 부딪히면서 나오는 또 다른 문제, 바로 규제 얘기를 좀 해야 할 것 같아요. AI 힘이 세지니까 통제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커지는 것 같은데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일 일자 비즈니스 인사이더 보도를 보니까 미국 의회에서 AI 챗봇, 이거 청소년들한테 안전한 거 맞냐? 이런 걱정이 여당 야당 할 거 없이 아주 커지고 있다면서요.
맞습니다. 이게 그냥 걱정 수준이 아니라 구체적인 법안 논의로 넘어가고 있어요.
실제로 좀 안타까운 사례들, 챗봇이랑 대화하다가 극단적 선택을 했다거나 아니면 청소년들이 챗봇이랑 좀 부적절한 대화를 나눴다는 증언들이 청문회에서 나오면서 분위기가 확 안 좋아졌죠.
아, 그런 일들이 있었군요.
네, 그래서 만약에 피해가 생기면 그 AI 만든 회사한테 소송을 더 쉽게 걸 수 있게 책임을 강화하자, 아니면 지금보다 훨씬 더 강력하게 나이 확인하고 부모 동의나 통제 기능을 의무화하자, 이런 법안들이 막 나오고 있어요.
음, 이거 약간 비유하자면 운전면허 없는 청소년이 막 고성능 자율주행차를 함부로 못 몰게 안전장치를 법으로 딱 막으려는 그런 움직임 같기도 한데요.
어, 네, 그 비유가 딱 맞네요. 핵심을 잘 짚으셨어요. 근데 이게 또 단순히 기업들한테 부담만 주는 건 아니고요. 오히려 이런 규제 때문에 새로운 기술 개발 기회가 생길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나이를 더 정확하게 알아내는 기술이라든지 유해 컨텐츠 걸러내는 기술, 또 문제 생겼을 때 추적하고 감사할 수 있게 기록을 투명하게 남기는 시스템 같은 거요. 이런 걸 개발해야 할 이유가 생긴 거죠.
아, 오히려 기회가 될 수도 있다.
네. 물론 규제가 너무 빨리, 너무 강하게 들어오면 일반 소비자들 쓰는 챗봇 서비스 성장은 좀 주춤할 수 있겠죠. 근데 또 기업 내부에서 쓰거나 의료나 법률 같은 특정 분야 전문 챗봇은 상대적으로 규제 영향이 덜할 수도 있고요. 시장이 좀 나뉠 수도 있어요. 결국에는 이런 규제 환경 변화에 얼마나 빠르고 효과적으로 대응하느냐, 이게 앞으로 AI 기업들의 중요한 경쟁력이 될 겁니다. 뭐 메타 같은 큰 회사들은 아무래도 이런 규제 맞추는데 돈을 더 쓸 여력이 있겠죠.
이야, 이제는 규제 잘 지키는 것도 경쟁력이 되는 시대군요. 규제 얘기하다 보니까 또 세 번째 흐름, 바이오 분야에서 AI 활용 소식도 정말 놀라운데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일 일자 세마포 기사를 봤는데 연구진이 에이아이로 박테리오파지라는 걸 설계해서 공개했다고요. 박테리오파지, 이름부터 어려운데 이게 뭐죠?
아, 박테리오파지요. 그게 아주 작은 바이러스인데요. 좀 특이해요. 특정 종류 세균만 딱 골라서 감염시키고 죽이는 애들이에요.
세균만 골라 죽이는 바이러스요?
네. 뭐랄까, 세균 잡는 저격수 바이러스라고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이번 연구는 에이아이를 써서 이 저격수 바이러스의 특정 부분을 새로 디자인한 거예요. 마치 레고 블럭 조립하듯이 에이아이가 단백질 구조 같은 걸 예측하고 조합해서 우리가 원하는 기능을 가진 새로운 파지를 만들어낸 거죠.
와, 세균 잡는 저격수 바이러스를 에이아이가 디자인했다고요? 이건 진짜 SF 영화 같은데요. 기사 보니까 아직 동료 검토 전, 그러니까 학계에서 공식 인정받기 전이라고는 하지만 에이아이가 설계한 삼백여 개 중에 열여섯 개가 진짜로 특정 대장균을 감염시키고 죽였다는 초기 결과가 나왔다니, 와, 대단합니다.
이건 뭐랄까, 특정 컴퓨터 바이러스만 딱 잡는 백신 프로그램을 에이아이가 스스로 만든 거랑 비슷한 거 아닌가요?
네네, 그런 비유가 딱 맞습니다. 특히 요즘 항생제 내성균, 슈퍼박테리아 문제가 심각하잖아요.
아, 그렇죠. 뉴스에서 많이 봤어요.
네, 이 박테리오파지가 그 대안이 될 수 있다는 기대가 커요. 근데 이걸 사람이 일일이 찾고 개발하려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어려운데 에이아이가 이 과정을 훨씬 빠르고 효율적으로 만들 수 있다는 걸 보여준 거죠. 근데 동시에 이런 기술이 만약에 나쁜 의도로 쓰이면 어떡하나, 예를 들어 특정 인종한테만 해로운 미생물을 만든다거나 이런 생물학적 보안 문제나 윤리적 걱정도 당연히 같이 나옵니다.
아, 양면성이 있네요.
그렇죠. 물론 이게 실제 약으로 나오려면 임상시험도 해야 하고 규제 승인도 받아야 하고 갈 길이 멀어서 당장 걱정할 건 아니지만요. 중요한 건 이런 합성생물학이나 단백질 설계 분야에 에이아이가 들어가면서 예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속도로 신약 개발이나 새로운 생체물질 연구가 가능해지고 있다는 거예요. 연구개발 시간과 비용을 확 줄일 잠재력이 있다는 게 확인된 거죠.
듣고 보니까 에이아이가 정말 안 뻗어나가는 분야가 없네요. 에이전트 훈련부터 규제, 생명 설계까지. 근데 이 모든 발전과 논의 밑바탕에는 결국 이걸 다 가능하게 하는 아주 강력한 물리적인 기반 시설이 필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되네요. 아까 잠깐 얘기 나왔던 블룸버그의 또 다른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일 일자 기사를 보면요. 한동안은 좀 인기가 식었던 것 같은 전통 IT 인프라, 그러니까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서버나 전력 장치, 네트워크 장비 이런 것들이 AI 덕분에 다시 완전 핫해졌다고 하죠.
네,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진짜 AI, 특히 그 거대 언어 모델 같은 거 훈련시키고 또 서비스로 돌리려면요. 어휴, 정말 어마어마한 컴퓨팅 파워랑 전기가 필요해요. 비유하자면 초고성능 스포츠카가 기름 엄청 먹는 거랑 똑같아요.
아하.
그래서 데이터 센터 새로 짓거나 늘리는 투자가 계속되고요. 그 안에 서버에 전기 안정적으로 보내주는 전력 설비, 또 서버에서 열이 엄청나거든요. 그거 식히는 냉각 시스템, 그리고 서버들끼리 데이터가 막 초고속으로 왔다 갔다 해야 하잖아요. 그 통로인 네트워크 장비, 이런 것들 수요가 그냥 폭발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이아이라는 초고속 열차가 계속 더 빨리 더 많이 달리게 하려고 기존 철로를 더 튼튼하게 깔고 전기를 공급하는 발전소나 변전소도 더 많이 짓는 딱 그런 상황이군요.
네, 바로 그겁니다. 특히 데이터 센터 안에서 서버끼리 데이터를 주고받는 트래픽, 이걸 전문 용어로 동서 트래픽이라고 부르는데요.
동서 트래픽이요?
네, East West traffic이요. AI 모델 훈련시키거나 추론할 때 이 내부 트래픽 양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나요. 기존 장비로는 감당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훨씬 빠르고 효율적인 고성능 네트워크 스위치로 바꾸거나 더 늘리려는 수요가 엄청 커지고 있어요. 아리스타 네트웍스 같은 회사가 바로 이런 데이터 센터 내부망 고도화의 대표적인 수혜 기업으로 꼽히는 이유고요.
아, 아리스타 네트웍스.
에이엔넷?
네.
결국 AI 시대가 깊어질수록 겉으로 보이는 화려한 AI 서비스 뒤에서 묵묵히 기반을 다지는 하드웨어나 부품, 장비 업체들의 중요성은 계속 커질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이 회사들 수주나 실적 전망도 계속 좋아질 가능성이 큰 거죠.
네, 종합해보면 오늘 본 뉴스들이 투자 관점에서도 여러 아이디어를 주네요. AI 에이전트 훈련 환경이 커지면 결국 엔비디아, 엔비디아의 지피유 수요는 계속 좋을 것 같고 데이터 센터 트래픽 증가는 아리스타 네트웍스, 에이엔엣 같은 네트워크 장비 회사에 좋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챗봇 규제는 메타 같은 큰 플랫폼 회사들한테는 도전이면서 동시에 안전 기술을 먼저 개발할 기회가 될 수도 있다. 이런 거군요. 아, 참고로 이 뉴스들은 미국 시간으로 주말 동안 나온 거라 뉴욕 증시는 안 열려서 이 회사들 주가 변동은 아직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미국의 최신 AI 움직임들이 우리 한국 시장에는 어떤 영향을 줄까요? 특히 국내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 좀 주목해서 봐야 할 부분이 있을까요? 한국 시장은 오늘 아침 아홉 시에 열렸죠.
네, 당연히 국내 시장에도 영향이 있죠. 음, 크게 한 세 가지 영역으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째는 역시 말씀드린 데이터 센터 인프라 관련주입니다. 미국에서 데이터 센터 막 짓고 전기 많이 쓴다는 건 우리나라에서 변압기나 차단기 같은 전력기기 만들어서 수출하는 회사들한테는 아주 좋은 소식이죠.
아, 전력기기 업체들.
네, 엘에스 일렉트릭이나 효성중공업, 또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같은 기업들이요. 이런 회사들 해외 수주가 계속 늘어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둘째는 AI 반도체랑 관련 부품, 장비 쪽입니다. AI 에이전트 훈련이 늘고 모델이 복잡해진다는 건 결국 더 많은 계산 능력, 더 빠른 메모리가 필요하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에이치비엠 같은 거요.
네, 맞아요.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 데이터를 훨씬 빨리 처리하는 특수 메모리죠. 이거랑 이걸 포함한 첨단 패키징 기술, 또 테스트 장비 수요가 장기적으로 계속될 거라는 아주 강력한 신호예요. 그래서 삼성전자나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물론이고 뭐 한미반도체처럼 에이치비엠 만드는데 꼭 필요한 후공정 장비 회사들한테도 긍정적인 시그널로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셋째는 플랫폼, 컨텐츠, 그리고 기업용 소프트웨어, SaaS 관련주인데요. 미국에서 AI 안전성, 특히 청소년 보호 규제가 강해진다는 건 국내 플랫폼 회사들한테도 중요한 메시지를 줘요. 앞으로 네이버 삼공오사이공나 카카오 삼공오칠이공 같은 회사들이 AI 서비스를 내놓을 때 이런 규제를 얼마나 잘 지키고 사용자를 안전하게 보호하느냐, 이게 서비스 신뢰도랑 경쟁력을 가르는 핵심이 될 거라는 거죠.
네, 중요하겠네요.
네, 한편으로는 상대적으로 규제에서 좀 자유로운 기업 고객 대상 비투비 AI 서비스 시장도 있잖아요. 여기서는 더존비즈온처럼 기업용 SaaS 솔루션 하는 회사들이 자기들 서비스에 AI 기능을 빨리 붙여서 새로운 성장 기회를 찾을 수도 있고요. 이것도 주목해 볼 만합니다.
와, 명쾌한 정리 감사합니다.
그럼 요약해보면 첫째, 데이터 센터 관련 전력이나 네트워크 인프라 투자는 구조적으로 계속 갈 가능성이 크다.
네.
둘째, 네이버나 카카오 같은 플랫폼 기업들은 규제 잘 지키고 안전한 AI 만드는 역량이 더 중요해진다.
그렇죠.
셋째, 에이치비엠 같은 AI 반도체 부품 공급망은 장기적으로 성장 사이클에 올라탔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AI 관련 최신 뉴스들, 정말 변화 속도도 빠르고 생각할 거리도 참 많았습니다. AI 기술이 더 똑똑해지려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엄청난 인프라 투자가 계속되어야 하고, 또 동시에 기술이 사회에 미치는 영향을 생각해서 신중하게 규제도 만들어 가야 하고, 심지어 에이아이가 이제 아이티를 넘어서 생명과학 같은 완전히 새로운 분야까지 파고들면서 가능성이랑 우려를 동시에 주고 있다는 점을 확인했네요. 그래서 이 모든 게 우리한테 뭘 말해주는 걸까요? 결국 기술이 아무리 발전해도 그걸 책임감 있게 쓰고 사회적으로 같이 틀을 만들어가는 과정이 정말 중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나눈 얘기에서 한 걸음만 더 나가서요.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AI 에이전트들이 점점 더 현실 같은 가상 환경에서 스스로 막 배우고 발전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 인간은 앞으로 이렇게 똑똑해진 에이아이랑 현실에서 어떻게 잘 소통하고 같이 일해야 할까요? 때로는 에이아이를 관리하고 감독해야 할 테고 에이아이가 내놓은 결과를 비판적으로 보고 또 올바르게 활용하는 능력도 필요할 거고요. 이런 시대를 살아가려면 우리한테는 어떤 종류의 새로운 디지털 문해력 같은 거나 사고방식이 필요하게 될까요? 여러분 각자는 앞으로 어떤 능력이 제일 중요해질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이 질문을 한번 곱씹어 보시는 것도 오늘 대화의 의미 있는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와, 정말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이네요. 인공지능 시대에 진짜 주역이 되려면 우리 스스로 뭘 준비해야 할지 고민하게 됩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최신 AI 동향을 이렇게 깊이 있게 탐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흥미롭고 유익한 정보들 가득 담아서 돌아오겠습니다.